저기요, 재지셨나봐요.
선생님, 저 뭐 달라진 거 없어요?
맞았어?
키가 좀 더 컸나?
머리가 더 자랐네.
그래! 그거지.
머리가 배꼽까지 왔는데?
머리 붙였어.
어?
다리 길이 한번 찍어도 될까요?
나 눈썰미 뭐야?
그거 안 나올걸요?
내 옆에 있지 마. 머리 전대 오지 마!
핸드폰 각도를 꺾어야 돼.
사족이 왜 이렇게 많았냐?
저기요. 나 오늘 관리 못하겠어. 나 먼저 들어갈게요.
아니요, 제가 선생님 고정하시고. 이 터번 간신인 거 보여?
야, 힘겨웠다.
우와, 머리 어떻게 그렇게 커요?
장난 아니지? 되게 크지?
머리요?
응, 얼굴.
모공이 더 커요. 우와.
양 괜찮으려나?
최대한 많이 해.
아직 이 아픔을 모르고.
면적이 크잖아.
그래, 모를 때 즐겨라.
아, 근데 내 생각에 프락스랑 비슷한 고통인데 김우현도 마취크림 없이 했대. <laughs>
야, 나 의사 선생님이 얼굴 잘 참으신다고 한 바퀴 더 돌려줬잖아. <laughs> 난 빨리 끝나길 빌었는데.
뜻밖의 게이드. 뜻밖의 게이드. 오히려 좋아. 돈은 똑같이 내는데 <laughs> 두 번 받아서 오히려 좋아.
맞아.
이 선생님 현란한 거 봐. 믿음직스러워. 이 샵이 뭐라고요? 벨라뉴? 벨라뉴 맞아요?
네.
검색하면 벨라듀만 나오던데.
서울숲 벨라디에요?
<laughs> 예. 혹시 죄송한데 면도 하신 거예요?
아까 전에 확대경으로 봤거든요.
네네. 욕하시면 안 돼요.
진짜 많아요. 그리고 진짜 두꺼워.
우와, 사람 아니다.
찜.
사타구니 지금 마사지 하시는 거 봐. 거기 림프절인지 어떻게 하시고.
서해부, 서해부.
사타구니 나만 하지 않겠다.
죄송해요. 제품 좀 아꼈어.
내가 아까 전에 김우현한테 아, 이렇게 좋아 죽어갖고 우리를 어떻게 버리려고 했대 <laughs> 이랬더니 좋아 죽어 좋아 죽어. 얘들아, 나 아무래도 너희들이랑 인연 끊는 건 어려울 것 같아.
왜냐면 나 피부 관리 받아야 되거든.
아, 진짜 그때는 솔직히 진짜
아! 야, 여기 잠시 거긴 좀
안 칼지다. 아! 나 너무 놀랐어. 성냥 왜 이렇게 좋아?
저는 그게 혓바닥이 나와야지만 그 발성이 나와요.
여러 개.
선생님, 관리가 장난입니까?
얘. 얘 피부는 어떻게 되든 말든.
어떻게 그런 말 하는니?
뭐?
잠깐만요. 그 전에 당신 피부가 피부입니까?
사람이 아니라고 해라 그냥.
사람이 아닙니다.
아, 우연히로 분위기가 좋아질 거면은 아니다, 아니다.
그런 말 조심.
그럼 쯔씀.
<laughs> 한국말 맞아요?
쩌씀. 쯔씀.
따갑긴 해.
괜히. 더 문댈까봐 괜히. 내가 네 속을 모를 줄 알고 예이. 내가 너 같은 손님을 한두 번 받겠어?
나는 손님이 이럴 때가 제일 웃겨. 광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
맞아. 이제 그만, 그만요, 그만요. 보지도 않았어, 심지어 자기는.
그래서 우리가 아우 죄송한데 받은 돈이 있어가지고 제가 원할 때까지 할게요.
다들 막 아프시죠? 원래 처음엔 좀 아파요. 아프시죠? 원래 두 번째는 좀 아파요.
아프시죠? 한 세 번째까지 아파요.
한 10번까지 아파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.
계속 달래기.
이게 뭐 박는 거야, 피를.
응, 침.
나중에 떼죠.
응, 네가 집에 가서 하나하나 뽑아야 돼.
우연님은 시간 좀 오래 걸리시겠다.
면적이 넓어서.
아무래도
면적이
<laughs>
몸도 넓고 많잖아요.
느낌다? 안 해?
응, 아파.
정말 얕은 것 같은데.
나는 아픈데? 아, 나 지금 생리전이라 아픈가?
근데 그게 큰가? 난 잘 모르겠는데.
왜냐면 맨 처음 받았을 때는 난 시원했거든.
응. 진짜?
여기는
그 액체는 뭐야?
어머, 오빠 까리하시다.
나?
네.
내 반팔?
아, 어.
와, 센데.
이게 뭐라고?
브이로그. 맨날 찍고 편집 안 하고 알잖아.
어머, 오빠 잘생기셨다.
아, 뭔 소리야. 자다 일어났는데. 아, 씨.
이 오빠 추잡스러운 거 봐.
아유. 하루 종일 자다 일어났는데. 아유.
어. 야야.
왜?
여기 방향으로 하는 게 말이 되니?
배가 고프면 고픈가 보다.
나?
내 옷 아니다, 이거.
우리하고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
콩치? 이거 콩치 아닌 것 같아.
송어래, 송어.
아, 송어래? 바들바들바들. 술, 담배 끊으셔요.
지랄. 사줘봤어?
어떻게?
때깔이 곱다. 이게, 근데 무슨 기계가 있어. 내가 그걸 포기하면 돼. 근데 포기하면 그거 내가 그렇게 한지 알고 간 거잖아. 포기도 못하고, 아, 어떡해. 나한테 불어내라고. 일당이 6만 원밖에 안 되는데 토마토가 13,000.
졸라 비싸.
아, 배야. 제가 지라고 4만 원.
애기 이거 봐. 숨마.
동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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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 내 새끼 개새끼 완전 성질 더러운 개새끼 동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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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먹어.
지연아, 미역국 먹을 거야?
이거 봐.
안 먹어?
어. 우리 애기 얼굴에선 똥냄새가 나지요. 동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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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가.
우연아, 미역국.
애기야.
잡채. 안 먹어?
여기 보세요.
만두는 돼?
이솜. 이솜 맞아요? 유재석 아니에요?
뒤진다. 그 우리 오빠 제일 싫어하는 말이야.
애기야.
재석아. 아씨, 고속도로 누구야? 재석아.
좋아? 예쁘지? 아빠 있으면 사람 데리고 좀 그렇잖아. 아니야, 아빠가 싫어하는 건 아닌데 아빠 자야 되니까.
그치.
오늘 내 방에서 자기로 했어.
오빠는?
글쎄, 엄마랑 거실에서 잘라나?
근데 평소에도 이렇게 족발 해주셔?
족발? 요즘에 꽂혔나 봐. 어제 집에 들어왔는데 계피 냄새 때문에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.
아까 냄비 여니까 계속 냄새 나더라.
그래? 어.
맛있는데?
난 족발 안 좋아해.
아, 멋있어 근데.
잘하잖아.
뭐 8 정도는 아니잖아. 자꾸 8 정도래.
8 정도야.
어머니가 계속 크셔?
응. 그냥 벨라녀 가지고 교회 기도하고. <laughs> 지금 새로 이름 바꾸는 건 뭐라고? 이제 기도 제목 바꿔야 되거든. <laughs> Me the best. Me the best.
<laughs> 기도 제목
응, 기도 제목 바꿔야 된다고. 벨라뉴는 그럼 이제 안 해도 되니? 벨라도 같이 해줘. 아직 벨라뉴니까.
끝.